80페이지 7번. 이차함수 y는 x제곱 더하기 ax 마이너스 10의 그래프가 x축과 두 점 a, 마이너스 2, 0, b, b, 0에서 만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거죠. 자, 그림을 그려보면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는 거예요. 하나가 a, 마이너스 2, 0, 하나가 b, b, 0. 자, 그래서 x제곱에서 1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. 자, 이렇게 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겁니다. 자, 이게 x축이에요. 자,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x축과의 교점, 자, 교점의 좌표는 이 x축과 요 2차 함수의 그래프, 2차 함수가 나타내는 요 방정식, 그죠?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연립방정식의 해다라고 얘기했었어요. X축이 y는 0이니까 결국 연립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 y를 없애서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나오겠죠. 자, 이 2차 방정식의 근, 그게 교점의 x좌표가 되는 거예요. 자, 이것의 근이 교점의 x좌표가 되는 거죠. 자, 그런데 교점의 x좌표가 뭐하고 뭐예요? 마이너스 2와 b라는 거죠. 따라서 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2와 b다라는 거예요. 그렇죠? 그 마이너스 2와 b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얘가 인수분해가 될 텐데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. X 더하기 2 곱하기 x 더하기 무엇? 2차 1이니까. 그럼 상수끼리 곱하면 상수 나와야 되죠. 따라서 당연히 2에다가 마이너스 5를 곱해야 마이너스 10이 되겠죠. 그렇죠? 따라서 이 녀석의 모습은 요거랑 똑같은 거고 얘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0은 0 이렇게 되는 거니까 a 값은 마이너스 3일 것이고요. B 값은 여기 x 마이너스 5 해서 이거 0 된 x의 값이 5니까 5가 되겠죠. 따라서 마이너스 3과 5를 더하면 2 이렇게 얻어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이상.